온몸이 쑤시는 만성염증. 내버려두면 암, 치매, 관절염으로 커집니다. 염증을 즉시 꺼주는 항염 슈퍼푸드 탑삼가 있습니다. 일 위는 바로 강황입니다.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염증 유발 물질을 직접 억제하는 항염작용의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매일 카레나 차로 드세요. 의사들이 가장 많이 챙기는 식품입니다. 이 위는 등푸른 생선입니다. 풍부한 오메가쓰리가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입니다. 삼 위는 베리류입니다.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노화와 염증을 동시에 잡습니다. 이 식습관이 바로 성장입니다. 이 슈퍼푸드를 꾸준히 섭취하면 만성 염증이 사라져 병원 갈 일이 줄어듭니다. 염증 치료비를 영원으로 만들고 활력 넘치는 노후의 자유를 되찾으세요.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에 꼭 알려주세요. 만약 만성 염증성 질환 관련 치료비 지원 혜택이 궁금하시다면 모르면 손해 시니어 혜택 채널을 참고하세요. 구독 부탁드립니다.